내일이기대되는잠자리낭독. 오늘 하루도 참 수고한 나에게 위로와 사랑을 보내주세요. 이제 편안하게 누워 눈을 지그시 감습니다. 나와 포옹하는 법. 내 이름은 백영옥. 나는 내 이름이 싫었다. 내 나이 또래 나 같은 이름을 가진 사람은 별로 없었다. 나는 유난히 촌스러운 이름의 대명사가 된 것 같았다. 작가가 되고 싶었던 이유 중 하나도 필명 때문이었다. 김연수, 배수아, 정이현 등 멋진 소설을 쓰는 작가들 대부분이 본명이 아닌 필명으로 활동하고 있지 않은가. 이천육 년 소설가로 등단한 후 나는 필명에 대해 고민하다가 결국 하나의 이름을 정했다. 내 필명은 백모였다. 백모? 흰두부? 두부 백모를 말하는 거냐? 하얀 털? 야, 무슨 무협지에 나오는 이름 같다. 이름만 대면 알 법한 시인, 소설가들은 내 필명에 각자의 상상을 더해 한마디씩 보태었다. 이게 다 애초에 백영옥이라는 본명으로 작품을 낸 탓이었다. 상상력이 뛰어난 작가들이니 필명에 대한 논평 역시 창의적이었다. 백 개의 모종, 에스에프 소설의 대가 아이작 아시모프처럼 나날이 미모를 더해가며 줄기차게 소설을 백 편쯤 쓰겠다는 신인의 박력으로 이해해주면 좋으련만. 이름을 백모로 정한 건 내 나름의 이유가 있어서였다. 작가 스스로가 쓴 자기소개서 중 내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아이작 아시모프의 것이다. 그는 일흔두 살까지 살았는데 이 소개서는 이렇게 시작한다. 그는 열한 살에 소설을 쓰기 시작했다. 마지막은 이렇다. 많이 써내는 것 외에 이제 남은 것이 무엇이겠는가. 지금까지 출판된 그의 작품들은 사백육십오 편이 넘는다. 그는 여전히 젊고 활기 있고 사랑스러우며 매년 미모를 더해가고 있다. 이건 틀림없는 사실이다. 백 권의 소설을 쓰자. 지금 생각하면 터무니없긴 해도 그게 실질적인 내 목표였다. 필명에 대한 고집을 꺾지 않던 그 즈음 나는 한 신문에 칼럼을 연재하게 되었다. 그리고 지금은 영화평론계의 록스타가 된 한 선배가 자못 진지한 얼굴로 내게 이런 말 하는 게 아닌가.
신문에서는 용의자나 범죄자를 이모, 강모, 백모 이런 식으로 표현하잖아요. 방화나 강간 용의자 백모 씨 옆에 백모의 트렌드샷 이런 게 있으면 좀 이상하지 않을까요? 솔직히 그 순간 망했구나 싶었다. 그게 바로 내가 필명을 포기하고 본명으로 글을 쓰게 된 결정적 이유였다. 미국에는 짐 스미스 클럽이란 게 있다. 미국 전역에 짐 스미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모여 만든 것인데 한국으로 치면 김철수 협회쯤이 될 것이다. 이 협회의 목적은 자신을 평범한 인간이라 생각하기 쉬운 짐 스미스들이 당당하게 행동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다. 이 얘기는 무라카미 하루키의 에세이 더 스크랩에 나오는데 가장 재미있는 대목은 이것이다. 짐 스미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겪게 되는 커다란 문제점이 하나는 가명을 쓰는 것으로 오해를 받는 일이다. 이 협회 회장인 짐 스미스처럼 부인의 이름이 제인인 경우는 사태가 더욱 심각하다. 짐 스미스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중에 자신의 능력 이상의 것을 추구하는 타입이 많다고 한다. 이름이 평범하기 때문에 잠재적으로 다른 면에서 자신의 능력을 보여주고 싶어하는 욕망이 있기 때문이다. 앤이 자신의 이름을 이가 들어간 앤으로 불러달라고 한 요구는 백 번 이해가 간다. 하지만 부모님이 지어준 이름을 지킨다는 것 역시 멋진 일이라고 생각한다. 필명과 본명 사이에서 고민하던 밤, 나는 아빠와 긴 시간 통화를 했다. 영화로울 영의 구슬옥. 친구들에게 영화로운 구슬이면 드래곤볼이냐고 놀림받던 내 이름이 이 킬로그램도 채 나가지 않은 팔삭동이 딸의 명주를 고민한 어린 부모가 그저 오래 강건히 살았으면 좋겠다는 간절함 때문에 유명 작명가에게서 받은 이름이라는 걸 알게 되었다. 이름에 옥자가 들어가니 내 별명도 줄곧 옥님이 옥경이었지만 옥자가 들어가는 이름은 어쩐지 박력 있는 여자의 기운이 느껴진다. 고 내 멋대로 생각하기로 했다. 낳아주고 키워준 부모의 마음을 읽고 나면 예쁜 이름이었고 어찌된 일인지 나는 점점 더 내 촌스런 이름을 좋아할 수 있게 되었다.
소설가 백모가 아니라 백영옥이어서 다행이다. 앤의 이름이 그때 만약 코딜리어로 바뀌었다면 우리는 빨강머리 앤이 아니라 빨강머리 코딜리어라고 읽었겠지. 뭔가 이상하다. 역시 앤 쪽이 친근하고 더 좋다. 이제 잠자리에 들 시간. 저도 이름에 대한 에피소드가 있답니다. 제 이름은 유영숙. 정말 촌스럽죠? 그래서 이름을 지어주신 할아버지에게 따지듯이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 한자 뜻풀이를 해주셨어요. 여기 백영옥 작가처럼 저도 영화로울 영에 맑을 숙, 영화롭고 맑은 사람이 되어라 라는 뜻이었답니다. 저도 책을 출간하면서 백영옥 작가처럼 필명으로 낼까 고민도 했지만 손녀를 너무도 사랑해 주셨던 할아버지가 지어주신 이름이라 그대로 유영숙으로 출간을 했습니다. 여러분도 이름에 대한 재미있는 추억 없으신가요? 이제 세월이 흘러가니 오랫동안 불려온 제 이름이 이제는 사랑스럽네요. 잘 자요.